예, 안녕하세요. 이제 삼십사 강입니다. 임차권 등기명령 제도입니다. 임차권 등기명령 제도는 집주인이 보증금을 안 빼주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입니다. 내가 이사를 가야 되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의해서 내가 보호받기 위해서는 어떤 요건이 필요했습니까? 주택을 인도받고 전입신고를 해두고 그 다음에 확정일자를 받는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기억하시라고 그랬죠. 물론 효력은 다 다릅니다. 근데 구분하시면 헷갈리니까 아, 한 번에 기억하십시오. 주택을 인도받고 내가 거기 살아야 되고 그 다음에 전입신고를 해야 되고 확정일자를 받아야 됩니다. 그런데 내가 이사를 가야 되는데 집주인이 보증금을 안 빼줍니다. 보증금을 안 빼줘요. 이 이사를 어떻게 가죠? 참 난감하죠. 이런 경우에 우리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보호해주고 있는 것은 그걸 등기부에 띄울 수 있다 이겁니다. 임차권 등기명령 제도인데요. 실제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을 해가지고 그 비용을 납부하고 등기를 띄우고 나면 그 비용 전부 다까지를 어, 임대인, 즉 집주인한테서 받아낼 수 있도록 법은 규정하고 있어요. 근데 현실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자, 내가 전세보증금 일억짜리 전세에 살고 있다. 이사 갈 때 똑같은 금액으로 이사를 가겠어요? 아니면 보증금이 조금 오르거나 조금 내리거나 비슷한 금액으로 갈 것 같아요? 거의 비슷한 금액으로 가죠. 일억짜리 전세에 살던 사람이 갑자기 천만 원짜리 전세에 가거나 이렇게는 살림을 구성하기가 힘들 거예요. 집을 늘려서 갈 수는 있지만 집을 좁혀서 가는 거는 굉장히 힘든 일이거든요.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. 이런 상황에서 내가 보증금을 가지고 있는 것보다 더 많은 돈을 벌어서 다른 전세로 옮겨간다. 그게 쉽지 않은 거거든요. 집주인이 안 빼주면 그래, 등기명령을 했다 이거예요. 임차권 등기명령을 하고 내가 새 집을 구해야 되잖아요. 근데 여기 보증금이 안 나오잖아요. 근데 새 집을 들어가려면 보증금을 내야 되죠. 여기서 못 받았는데 여기서 내려면 전세보증금의 두 배에 해당하는, 아, 전세보증금과 동일한 액수에 내가 재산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그죠? 그러니까 이게 서민을 보호하기에는 상당히 난해한 법률인 거예요. 실질적으로 따지고 보면. 그래서 임차권 등기명령 제도는 활용할 수 있는 사람은 어느 정도 재력이 있는 사람이에요. 사실은. 내가 이 집의 전세보증금을 빼지 않아도, 이 집의 전세보증금을 안 빼도 새로 다른 데서 집을 구할 수 있는 사람만이 이 임차권 등기명령 제도에 의해서 어, 등기를 하고 이사를 갈 수 있는 거예요. 상당히 좀 묘한 제도입니다. 그런데 실제 이 제도를 가동시키면은 내가 임차권 등기를 해놓으면 내가 설사 이사를 가서 전입신고를 저쪽 집으로 이사간 집으로 해야겠죠. 전입신고를 하고 그 집에서 실제 거주하고 그 다음에 확정일자를 저쪽에서 다 받더라도 여기에 등기부상 내가 임차인으로 남아있으니까 나의 일 순위 이 권리가 인정받는다는 거예요. 뭐 나보다 앞선 순위가 있는데 그거 앞서지는 못하죠. 그죠? 앞선 순위가 있으면 앞서지 못하는데 내가 원래 가졌던 순위를 그대로 보호받으면서 이사를 갈 수 있다는 제도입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임차권 등기명령제도 어, 등기부에 띄울 수 있다. 그러나 어느 정도 재력이 있어야만 써먹을 수 있습니다. 왜, 왜 그렇죠? 내가 이거 보증금을 못 뺀 상태에서 딴 데 보증금을 치르고 갈 수 있어야 되거든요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 제도는 조금 어, 애매한 제도이긴 합니다.